난 제가 생각하는 bulk up이란 현재 나의 키와 몸무게와 같은 이런 스펙에서 더 이상 트레이닝의 결과로 운동 강도를 증가시킬 수 없는 상태가 일단 조건이고, 그 조건인 상태에서 체중의 증가로 인해서 더 운동 강도를 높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bulk up인데, 일반인의 대부분의 경우는 일단 현재 스펙에서 트레이닝을 하면 얼마든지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는 단계죠. 그러니까 이 bulk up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미 상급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체지방이 낮, 높고 체력이 낮은 상태, 어느 정도 비만, 그리고 몸짱 정도가 아닌 상태라고 한다면 bulk up이라는 거는 아예 그냥 머리에서 지워가지고 그냥 건강하게 운동하고 먹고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증가시켜서 몸의 변화를 이뤄내는 이런 트레이닝의 효과를 누려야 되는데, 유명 선수들이나 이런 인스타 유튜버 이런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이제 효율을 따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bulk up이나 분할, 뭐 다양한 종목을 이제 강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인의 경우에는 일단은 bulk up은 평생 안 해도 상관없고, 물론 이제 몸짱, 근육질, 키 마이너스 백보다 높은 체중인데 복근이 짜글짜글하게 나와, 일반인인데. 이러면 bulk up을 좀 고려해 볼 수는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보통의 경우는 그 정도까지 가기가 평생 운동해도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몸짱 정도까지는 그냥 bulk up이라는 단어 자체를 버리고 건강관련 체력이라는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의 증가와 더 건강한 식사를 통해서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해서 anabolic한 상태를 유지해서 운동에 대한 효과성을 최대한 극대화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가지고 몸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은 뭐 한 몸짱 정도까지는 그냥 요즘 소위 이제 lean mass up, 뭐 상승 다이어트 뭐 이런 말을 쓰는데, 이제 그거가 쭉 된다고 보시면 되, 돼요.